용궁에서 왔대.
<laughs> 봐봐. 붕세권.
우리 집 붕세권이야 이제. 전자레인지 할 수 있고 에어프라이 할 수 있고.
간단하다.
음.
오.
이거는 그 길거리에서 파는 붕어빵하고 똑같다.
컬러가 약간 골든 컬러 있잖아. 맛있는 컬러.
15마리 들었네.
이거 몇 끼 먹겠다. <laughs>
이렇게 제법 커.
그리고 까맣게 약간 팥이 비치는 것 같아.
팥이 많이 든 것 같아, 그치?
아, 음.
근데 가격이 좀 세다. 아저씨, 붕어빵 몇 개 드려?
얼마예요?
방금 구웠어? 두 개에 10불.
하나요.
에어프라이 하니까 바삭해졌어.
어, 오, 우와. 팥 되게 가득 든 것 같다.
그러게.
우와.
꼬리, 머리, 어느 쪽?
어두일미.
오, 진짜 머리 끝까지 찼어.
우와.
팥이.
꼬리도
꼬리, 와, 머리부터 꼬리까지.
발끝까지, 아, 꼬리끝까지.
팥 앙금이 그렇게 단편이 아니다.
그냥 고소한 맛이 되게 지배적인데? 이 집 붕어빵 잘하네.
그리고 피가 엄청 얇네.
얇은데 되게 바삭해.
그래서 이 팥이 다 보였구나, 색깔이.
한 마리만 살려고 그랬는데요. 생각을 바꿨어요. 아, 이 집 잘하시네, 붕어빵. 와, 맛있어.
맛있다, 진짜. 이거 세일하면 좋겠다.
와. 이거 세일하면 반드시 달려가세요. 쟁여야겠다, 이거.
그러게. 들깨칼국수. 들깨가루가 이렇게 있고, 분말 스프가 있고, 생면이 이렇게 들어있네.
두 개 들어있구나, 생면이.
2인분. 우와, 푸니까 엄청 많아지네. 불을 끄고 들깨가루. 오, 많이 들었네. 들깨가루도 엄청 많아.
우와. 들깨 향이 뭐 진한데? 확 나는데?
그러게. 비주얼은 식당 칼국수야.
들깨가 잔뜩 진득하게 들어가서, 와, 면 대박.
아,
면이 되게 쫀득하다.
그래. 되게 걸쭉하다.
되게 걸쭉해서 면에 딱 달라붙어. 그럼 스프 한번 먹어볼까? 별도로 이렇게.
맛있다.
들깨 맛이 되게 풍부해. 슴슴하면서 담백해.
그러게. 짜지도 않고.
면도 맛있다. 부들부들한데? 이건 정말 한인마트 갈 때마다 정말 사와야겠다.
들깨 칼국수 이거 너무 맛있다. 참 들깨가 매직인 것 같아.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. 들깨 수제비.
이것도 들깨 칼국수처럼 맛있겠지? 수제비니까 더 쫄깃쫄깃하겠다. 분말 스프 들었고 들깨가루 들었고.
이렇게 수제비도 두 개. 이건 색깔이 진하다.
불을 끄고 들깨가루. 들깨 냄새.
이건 좀 물이 많아 보인다.
그치? 근데 나 정량대로 했거든? <laughs> 1100ml? 이거는 그렇게 금방 걸쭉해지지 않는다. 저 칼국수처럼.
그러게.
칼국수는 생면 때문에 좀 이렇게 국물이 걸쭉해졌잖아. 들깨 향이 진짜 많이 난다.
이렇게. 들깨향 좋다.
살짝 매콤한 맛이 있어, 그치? 수제비 밀가루에 감자 전분이 들어가 있어. 그래서 쫀득쫀득하겠지.
되게 쫄깃하겠다. 먹어볼까? 정말 쫄깃하다.
쫄깃쫄깃하네. 좀 간이 세다.
얘는 좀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 간이 세네.
간이 세.
근데 이 수제비는 정말 쫄깃하다.
두께도 적당하고 쫄깃쫄깃하면서. 감자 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, 그치?
감자 추가해도 좀 맛있을 것 같아.
스프 양은 좀 줄여야 되겠어.
그냥 똑같을 줄 알았거든, 칼국수랑. 근데 다르네.
다르다. 이게 멸치 육수가 더 진한 것 같아.
약간 진하고 그 다음에 좀 매콤하고 간도 좀 세고.
스프를 좀 덜 넣고 감자나 호박 같은 야채 좀 더 넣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.
Sweet potato 치즈 피자.
오뚜기에서 나온 고구마 치즈 피자. 한국에 있을 때는 고구마 피자 많이 먹었는데
고소하고 맛있지.
맛있어 보인다.
노릇하네. 이것 봐봐, 되게 재밌는 게 이거 돌판 위에서 구웠대.
오,
그리고 이게 네 개로 나눠져 있고 여기에 지름이 25cm.
조리법도 다양해. 오븐, 전자레인지, 에어프라이어, 그 다음에 팬까지. 근데 에어프라이어 추천이네. 우리는 그럼 에어프라이어 해 먹어야겠다. 이렇게 392도에서 4분에서 5분. 얘네는
황금색이다. 예쁘다.
고구마인가 보다.
아, 노릇하네.
큐브로 이렇게 올라가 있네.
치즈도 많이 올라가 있네. 딱 봐도 맛있겠는걸?
그렇게?
2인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.
이렇게 나눠져 있네. 에어프라이어 하려면은 나눠서 해야겠다.
음,
단 피자 되게 오랜만에 먹어본다. 달달하다.
달콤하고 정말 한국에서 먹었던 고구마 피자네.
치즈에 약간 짭조름한 맛도 있고 단짠이지 않아?
음, 음,
고구마 맛있다.
음. 또 빵도 되게 얇아. 그 치즈도 충분히 들어있어. 음.
빵도 되게 담백하다. 피자가 달콤하니까 피자 먹는 느낌이 아니라 꼭 빵 먹는 느낌이야.
그러게, 나도 딱 그 베이커리에서 빵 먹는 기분이다. 식스 포로마지 피자.
판매 1등이래. 이렇게 6가지 다양한 치즈들이 올라가 있네.
음, 치즈 맛이 엄청 풍성하겠다.
그러게. 이렇게 몰려있네? <laughs>
이거 몇 사람만 행복하겠는데?
다행히 치즈는 잘 떨어졌어. <laughs>
<laughs>
피자 완성. 치즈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난다.
아, 향 좋다. 오, 치즈가 듬뿍이네. 치즈 맛 깊다.
그래?
음,
토마토 소스도 충분하고.
음,
바삭하다, <laughs> 도우가.
도우가 바삭하고 되게 진해.
맛있다, 이거.
이게 1등일만 하네.
도우도 담백하고 맛있어.
그리고 참 좋은 건 치즈가 이렇게 많은데도 안 짜.
그렇게 짜지 않네.
음,
괜찮다.
어떻게 피자 잘 만든다.
깡통시장.
부추 땡초전하고 녹두 빈대떡. 근데 왜 깡통시장이야?
부산에 있는 최초 야시장이래. 깡통시장이.
어,
고추땡초전.
오, 이거 잔치집 같다.
15개씩 들어있네. 이거 양파절임 소스 사온 거.
음, 음,
냄새 좋다. 해물이 들어갔나 봐. 오징어?
좋다, 매콤해서.
매콤하다 진짜.
난 딱 좋은데? 좀 맛있는데?
맛있네.
양파즙 맛있다. 빈대떡. 빈대떡에다가 살짝 얹어갖고 같이 먹어볼래. 이렇게 양파절임을 얹이고.
녹두빈대떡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.
궁합이 환상이다, 환상. 너무 맛있다. 아, 이 집 전 맛집이네. 녹두빈대떡도 되게 고소하다.
그러네, 담백하다.
음,
고기는 안 들어간 것 같아, 그치?
안 들어간 것 같은데?
이 소스 맛있다, 양파절임.
엄청 잘 어울리는데? 모두마무.
삼진어묵이 맛있더라고.
음,
이렇게 쌀쌀해지면 따끈하게 <laughs> 오뎅탕을 끓여 먹으면 맛있지.
그렇지.
이렇게 스프도 있어.
스프가 두 개 들어있네.
되게 모양이 다양하지.
정말로 다양하고 실한데?
여기 오징어도 있고, 이렇게 피시 볼도 있고, 떡 뜬 것도 있어.
우리 애들 떡 뜬 거 좋아하는데.
4, 5인분이네. 액젓 조금.
오뎅은 국물이지.
맛있어. 담백해서.
무가 들어가서 그런지 시원하다. 떡이 떡하니 들어있네.
오뎅 쫄깃쫄깃하니 맛있다.
진짜 쫄깃한데? 이렇게. 오.
고구마 튀김 같다.
<laughs> 정말로. 안에 고구마 들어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우와. 우와. 식감이 워낙 쫄깃해서 좀 오래 끓여도 이렇게 퍼지거나 그렇진 않을 것 같아.
얘는 매콤하다.
또 되게 얇은 어묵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.
맛있다. 얘도 탱탱하네.
심야우동.
이름이 참 독특하다. 심야우동. 포장마차에서 먹는 맛일까? <laughs>
면이 두 개 들어있구나.
위로 한 스푼? <laughs> 따뜻한 위로 한 스푼. <laughs>
나한테 필요해. 직장생활 힘들어요. 나 위로가 필요해.
여기는 소소한 행복 한 방울 소스래. <laughs> 비건 김밥, 폭신 톳두부래. 톳하고 두부가 들어갔나 봐.
칼로리가 되게 낮아. 255야.
이게 곤약이랑 잡곡밥이 들어가고 두부랑 톳 들어갔어. 단무지도 들어갔네.
이거 끄면은 건강 다이어트에 좋겠다.
이거는 조그맣게 10피스다.
진짜 작다, 사이즈가.
톳이 여기에 들어있나 봐. 톳 맛이 강하네. 톳 식감은 좋은데 밥은 너무 질다.
근데 난 개인적으로 트레이더조가 더 맛있는데? <laughs> 그거는 좋았던 이유가 밥이 갓한 밥처럼 찰졌잖아. 야채도 많이 들었고.
두부 맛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톤 맛이 강해.
톳 맛이 강해.
<laughs>
먹다 보니까 간이 짭짤해. 오, 면이 아주
오, 되게 탱글탱글해 보여. 탱글탱글. 심야에 포장마차 맛이 날까요? 난 국물 먼저. 역시 우동은.
고춧가루가 좀 들어갔어.
빨갛다. 국물 맛있다.
아주 얼큰하진 않아. 조금 들어가서.
살짝 포인트를 준다고 해야 되나? 매운맛은 그 정도인 것 같아. 면을 한번. 면이 되게 탱글탱글해 보이는데 한번.
국물이 되게 깔끔하다.
면 쫄깃한데?
그러게.
면이 되게 매력적이네요. 탱글탱글해.
쫄깃하네.
이 면이 좋구나.
음,
국물은 되게 뭐 복잡하고 여러 가지 맛보다는 되게 깔끔한 우동 그런 국물 맛이고 거기에 약간 매콤한 게 추가돼 있고 근데 면이 되게 맛있다.
깔끔. 면이 통통하고 살아있어, 면이 진짜.
음.
풀무원보다 더 맛있다, 면이.
풀무원은 약간 이렇게 쫄깃한 맛이 떨어지거든? 근데 얘는 진짜 쫄깃하다.
음.
면이 진짜 탱탱탱.
국물이 진짜 좀 포장마차 우동하고 좀 비슷하다.
음, 음,
그때 내가 양파튀김 우동에 넣으면 맛있다 그랬잖아. 한번 넣어서 먹어볼래?
어, 음. 좀 더 줘봐. 국물이랑 같이 먹어볼게. 음, 완전 업그레이드인데?
음,
그 있잖아, 약간 덴푸라 우동? 딱 그렇게 맛이 변했어.
음,
거기다 이 양파튀김이잖아. 그 양파 맛이 쫙 풍겨오는데, 맛있다.
음. 그러게. 맛있네.
훨씬 맛있는데? 그 작은 한 수가 그냥 맛을 쫙 업그레이드 시켜주네요. 풀무원 로스팅 짜장면.
이건 자연건면이고 파기름 낸 거네. 난 짜파게티만 먹었는데 이건 어떨지 궁금하네.
어,
5개. 음, 안에는 건면하고 파 풍미유, 로스팅 수프.
오, 찰져, 찰져. 음,
완두콩은 내가 뿌려서 너무 블랙해서.
음, 음.
<laughs> 파향이 나네.
정말 파향이 좋다.
약간 달다.
면도 쫄깃한데?
면이 쫄깃해.
음, 이거 금세 먹겠는데? 맛있네. 그리고 단맛이 그렇게 강한 단맛은 아니야. 그게 좋은데?
건면인데도 면 식감이 괜찮다. 나쁘지 않네.
쫄깃해.
음,
맛있어. 좀 건강하게, 좀 이렇게 칼로리도 낮고 건면으로 됐는데, 맛이 좀 더 짜장면에 가까운?
음,
우리 집에 짜파게티는 안 떨어지고 있는데, 얘도 같이 있어야겠다.
세일할 때 사오면 좋겠다.
음.
미미네 눈꽃 치즈. 이거 애들이 좋아하더라고. 밀떡.
어, 홍대 미미네 찰밀떡?
그다음에 어묵,
어묵 떨어졌네.
눈꽃 치즈. 그다음에 떡볶이 소스.
그게 비밀의 소스구만.
음.
치즈가 눈 내린 것 같아, 정말. 아, 맛있겠다.